네, 빨리 합니다. 네, 네이버페이죠. 네이버페이에서 금요일마다 돌아오는 이벤트죠. 가끔 금요일마다 하는데 어, 편의점 결제 시 이천 포인트를 주죠. 첫 결제는 이천이고 이전 했던 분들은 오백 포인트만 받을 수 있고, 네, 사월 칠일 네, 금요일 오늘만 적용되는 거고요. 어, 클릭하고 혜택 찜하기 누르고 씨유지에스 이십오, 세븐일레븐, 미니스탑, 이마트 이십사, 네이버페이 포인트 머니로 오늘 이천 이상 큐알코드로 결제를 하면은 네, 처음이라면 이천 포인트, 어, 이전에 했다 그러면 오백 포인트, 사월 십삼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 날 네, 지급이 되고요. 어, 찜한 혜택 오늘 결제 시만 적용되니까 꼭 네이버페이 머니로 결제해야 되고 네이버페이 카드 결제하면 안 되고요. 네이버페이 삼성페이 결제하면 안 됩니다. 네, 주의하셔야겠죠. 네이버페이 삼성페이 결제하면은 어, 이천 포인트 주는 게 있었죠, 지난번에. 네. 저녁에 왔다 갔다 하다가 네, 음료수를 생각난다 그러면 네이버페이로 결제하면 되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참고로 네이버페이 포인트는 가족 간에 네, 핸드폰만 알면은 네, 전송이 가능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링크는 여기 있습니다. 네.